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호세아서 십이 장 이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호세아 십이 장 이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유다와 논쟁하시고 야곱을 그 행실대로 벌하시며 그의 행위대로 그에게 보응하시리라. 야곱은 모태에서 그의 형의 발 뒤꿈치를 잡았고 또 힘으로는 하나님과 겨루되 천사와 겨루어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며 하나님은 베델에서 그를 만나셨고 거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나니 여호와는 만군의 하나님이시라. 여호와는 그를 기억하게 하는 이름이니라. 그런즉 너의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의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성공하는 예배를 물려주어라. 성공하는 예배를 물려주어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어버이 주일인데 어, 우리를 길러주신 어버이께 우리가 어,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린 것도 있지만 우리 대부분의 성도님들이 음, 이제 부모이고 또 우리 예수가정교회 주제에 맞게 부모로서 어, 우리 자녀들에게 무엇을 물려주어야 할지, 또한 우리들의 인생을 어떻게 바꿔야 되는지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을 통해서는 하나님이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못한 것을 계속 지적하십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다른 신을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속 어, 말씀하시면서 어, 이들에 대해서 어, 이들에 대해서 어, 야곱의 경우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야곱이 어떻게 축복을 받는 삶으로 바꾸었는지, 어떻게 하나님으로 돌아왔었는지 그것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야곱이 음, 그 자녀들을 축복한 내용들, 예, 그것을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공하는 예배를 물려주어라. 첫 번째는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어 주시려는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떠나 우상, 우상을 예배하는 이스라엘 백성이 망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한 하나님을 떠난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도 역시 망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이 망하는 길로 가는 것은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에 대해서 이들이 행한 대로 보응하시겠다, 이들이 행한 대로 갚아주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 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유다와 논쟁하시고 야곱을 그 행실대로 벌하시며 그의 행위대로 그에게 보응하시리라.
우리가 호세아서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하나님께 행했는지 우리는 압니다. 음란한 여인처럼, 창녀처럼, 남편을 떠나 바람 피우는 여자처럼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 하나님을 떠나서 다른 신을 섬기고 우상 숭배하고 예배를 온전히 드리지 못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에 대해 뭐라고 얘기하시냐? 그의 행위대로 그에게 보응하시리라. 그들이 온전히 예배하지 못했으니 그들의 모든 삶을 내가 망하게 할 것이다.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이것만 볼 게 아니죠. 이걸 반대로 얘기하면 어떻게 얘기해요? 너희가 나에게 돌아오면 난 너희를 축복할 것이다. 난 너희를 다시 구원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예배에 성공하면 축복의 삶이 되지만 예배에 실패하면 저주의 삶, 망하는 삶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를 아는 마귀는 계속해서 우리들의 예배를 방해하고 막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호세아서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외치시는 하나님의 외침은 이들의 행위대로 갚아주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음란한 여인처럼 하나님을 배신하고 떠나갔어도 다시 돌아오기만 하면, 다시 돌아오기만 하면 난 너희를 받아줄 거고 다시 사랑할 거고 다시 너희를 축복하고 구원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돌아오기만 하면 저주의 삶에서 축복의 삶으로 바꾸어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죄를 회개하고 돌아오기만 하면 저주의 삶에서 축복의 삶으로 바꾸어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배에 성공하기만 하면 저주의 삶에서 축복의 삶으로 바꾸어 주시겠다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성공하는 예배를 물려주어라. 두 번째는 저주의 삶에서 축복으로 삶으로 바꾼 야곱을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은 그의 조상 야곱으로부터 시작이 된 것입니다. 야곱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이름이 바로 이스라엘이죠. 원래 야곱이라고 하는 이름은 형의 발꿈치를 잡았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 발꿈치라고 하는 아겡은 지나치다, 넘다, 꾀로 이기다, 밀쳐내다, 대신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야곱의 이름을 통해서 야곱의 인생을 표현해 주시고 계신 거예요. 장자가 아니기에 축복받지 못하는 인생이었던 야곱의 인생을 말해주고 있는 거죠. 축복받지 못하는 인생이 어떻게든 축복받기 위해 저주를 지나치려고 하고 저주를 넘어보려고 하고 저주를 꾀로 이기려고 하고 저주를 밀쳐내는 삶을 사, 살았던 야곱의 인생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야곱의 인생은 우리 대부분의 인간의 삶과 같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난을 지나쳐 보려고, 가난을 넘어보려고, 가난을 꾀로 이겨보려고, 가난을 밀쳐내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야곱처럼 아무리 노력해도 변하지 않고 실패가 계속되고 가난이 계속되는 인생인 것입니다. 하지만 야곱의 이름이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바뀌면서 축복의 인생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축복받은 인생의 특권은 축복권을 가진 인생입니다. 야곱의 말년에는 열두 명의 자녀들을 쫙 놓고서는 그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축복하는 아버지의 축복권을 행사했습니다. 이 야곱의 축복이 한 나라, 지금 전 세계를 지배한다는, 경제적으로 지배한다는 이스라엘을 세우는 축복권이었죠. 마찬가지로 우리 부모의 인생에서도 야곱과 같이 애를 쓰며 사는 이유는 자녀에게 우리가 가진 저주를 물려주지 않기 위해서죠. 가난을 물려주고 싶지 않아서죠. 행복하지 않은 가정이었지만 우리 자녀에게만큼은 행복한 삶을 물려주고 싶은 거죠. 자녀에게 근본적으로 저주의 삶을 물려주고 싶지 않아서 애를 쓰며 사는 것이 바로 우리 부모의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인간의 노력으로는 저주의 삶이 축복의 삶으로 바뀌지 않습니다. 마치 야곱이 인간 스스로의 노력으로 인생을 바꾸려고 할 때에 실패의 연속이었던 것과 같이 우리들의 인생도 우리가 아무리 애를 써봐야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실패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하지만 야곱은 축복을 받아낼 때에 어떻게 그 인생이 축복을 바뀌었는지 하나님은 그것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야곱이 힘으로 하나님과 겨루었고 천사와 겨루어 이겼고 울며 하나님께 매달렸을 때에 하나님을 베델, 하나님은 베델에서 그를 만나셨고 그의 인생을 바꿔주셨습니다. 오늘 말씀 삼 절 사 절입니다. 야곱은 모태에서 그의 형의 발꿈치, 발 뒤꿈치를 잡았고 또 힘으로는 하나님과 겨루되 천사와 겨루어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으며 하나님은 베델에서 그를 만나셨고 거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나니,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서 야곱이 하나님과 겨루었다라고 하는 의미는 하나님을 향해 하나님이 할 수 있는, 인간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어, 겨루어 어, 이길 수 있다? 아니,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과 겨룰 수 있고 어떻게 하나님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이 표현은 우리가 하나님께 전심을 다해서 예배하는 모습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과 겨루어 이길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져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이겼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 우리에게 져주셨다, 이런 의미인 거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찾고 찾는 자를 만나 주십니다. 자신의 모든 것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를 만나 주십니다. 저주의 삶을 축복의 삶으로 바꾸기 위해서 하나님을 찾고 찾으며 우리의 모든 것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를 만나 주십니다. 이런 자들의 삶을 축복의 삶으로 바꿔주시는 거예요. 인간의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라 인간의 전심을 원하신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바꾸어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배는 이와 같이 우리들의 모든 것을 다하는 예배입니다. 뭐 남는 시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할 수 있는, 내가 이 정도는 할 수 있고 이 정도는 못해. 그러니까 이 정도는 드릴게. 그게 아니에요. 예배 자리에 앉아 있다고 예배에 성공하는 게 아닙니다. 입으로 찬양한다고 예배에 성공하는 게 아니에요. 말씀을 들었다고 내 삶이 바뀌는 것이 아닙니다. 야곱처럼 하나님의 축복을 어떻게든 받아내겠다는 마음으로, 씨름하는 마음으로 예배해야 그게 성공하는 예배입니다. 다윗처럼 옷이 벗겨지는 줄도 모르고 하나님의 이름이 내 성 안으로 들어온다, 이곳으로 찬양하는 예배가 성공하는 예배인 거예요. 고난의 삶을 통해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하게 되었다. 그리고 애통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그 예배가, 그게 성공하는 예배라는 거예요. 이러한 예배가 저주의 삶에서 축복의 삶으로 바꾸는 성공하는 예배다라고 하는 거예요. 성공하는 예배를 물려주어라. 마지막 세 번째는 성공하는 예배를 자녀에게 물려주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야곱은 성공하는 예배로 저주의 삶에서 축복의 삶으로 바꾸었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 축복권을 가지고 자녀들을 축복하고 축복을 물려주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시는 축복은 단지 축복한다고 그 축복이 넘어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전심으로 예배하는 성공하는 예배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작 야곱이 자녀들에게 물려줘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 물론 축복도 해야 되겠지만 뭘 물려줘야겠어요? 성공하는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자녀들에게 물려줬어야 되는 거예요. 야곱의 자녀들이 야곱에게 축복을 물려받았다고 축복을 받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야곱과 같이 하나님을 전심으로 예배하는 성공하는 예배를 드려야 그 자녀들도 역시 하나님께 축복받는 삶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십시오. 야곱의 야곱을 조상으로 둔 이스라엘이 지금 호세아서에 와서는 시간이 흘러 흘러 흘러서 지금 호세아에 와서는 어떤 삶을 살고 있습니까? 그 인생이 돈은 많아서 풍요로운 삶을 누리고 있는 것 같지만 그 축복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배신하고 예배에 실패하고 하나님께서 이들은 반드시 망한다라고 하는 그 말을 듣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야곱의 때를 말씀하시면서 이들에게 외치고 있는 거예요. 야곱과 같이 돌아와라. 야곱과 같이 다시 축복받기 위해 씨름하는 예배를 드리며 나에게 돌아와라. 야곱과 같이 하나님께 돌아와 예배에 성공한다면 나는 얼마든지 다시 너희들을 저주의 삶에서 축복의 삶으로 바꿀 수 있다. 노예의 삶에서 구원의 삶으로 바꿀 수 있다. 이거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공하는 예배의 근본을 그 하나님을 잊지 말고 기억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하나님을 잊지 않고 기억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오 절입니다. 여호와는 만군의 하나님이시라. 여호와는 그를 기억하게 하는 이름이니라. 뭐예요? 이들이 성공하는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잊어버렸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나에게 은혜를 주셨던 그 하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를 부르는 것이 성공하는 예배라는 거예요. 자녀에게 축복을 물려주려면 성공하는 예배를 물려주어야 합니다. 성공하는 예배는 하나님의 이름을 기억하고 부르는 예배입니다. 그렇다면 자녀에게 물려줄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기억하고 부르는 그 예배를 물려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자녀가 축복의 삶을 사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이름을 어떻게 부르며 어떻게 성공하는 예배가 될지를 육 절에서 또한 말씀하십니다. 그런즉 너희 하나님께 돌아와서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항상 너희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성공하는 예배가 축복의 삶을 가져옵니다. 항상 성공하는 예배가 항상 축복하는 삶을 가져옵니다. 항상 너희 하나님을 바라는 예배가 성공하는 예배다 말씀하십니다.
야곱은 축복받지 못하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자녀들에게도 축복을 물려줄 수 없는 인생이었습니다. 하지만 야곱은 하나님만을 바라며 하나님과 씨름하듯이 예배하며 예배에 성공하였습니다. 예배에 성공한 야곱은 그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뀌었습니다. 축복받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축복받지 못하는 인생이 축복권을 가진 인생으로 바뀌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야곱은 자신의 자녀들에게 이 축복권을 물려주며 이 축복권을 가지고 축복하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어버이날입니다. 부모로서 우리가 자녀들에게 감사하다는 인사를 받을 텐데요. 그러면 이렇게 감사하다라고 하는 그 자녀들에게 우리는 무엇을 물려주었습니까? 혹시 재산을 물려주려고 합니까? 그러면 많은 재산을 물려주면 자녀들에게 축복이 됩니까? 지난주 말씀드렸던 것처럼 많은 재산을 물려주어 자녀들끼리 다투게 저주하는 인생으로 만드시겠습니까? 많은 재산을 물려주지 못해도 성공하는 예배를 물려주는 것이 자녀들에게 축복을 물려주는 것입니다. 항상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을 기억하고 항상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만을 바라는 성공하는 예배를 드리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자녀들에게 축복의 인생을 물려주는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성공하는 예배를 드리면 저주받는 인생도 축복의 인생이 됩니다. 부모가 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열심히 돈 벌어서 재산을 물려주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과 씨름하듯이 예배에 성공하여 축복권을 가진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축복권을 가지고 자녀들과 함께 씨름하듯 예배 드려야 합니다. 예수 이름을 부르며 씨름하듯 예배하며 성공하는 예배를 자녀들이 맛보게 해야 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예배에 성공하는 자녀의 삶은 하나님께서 책임지십니다. 자녀들도 역시 그들의 삶에서 고난을 만났을 때 예수 이름을 부르며 씨름하듯 예배하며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자녀들이 경험할 축복받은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성공하는 예배를 자녀에게 물려주어야 합니다. 예수의 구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버이날이지만 자녀들로부터 감사의 표현을 받는 주일이지만 저희는 자녀들에게 무엇을 주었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내가 가지고 있던 이 저주의 삶을 그대로 물려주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됩니다. 실패한 예배의 삶을 우리 자녀들에게 그대로 물려주는 것은 아닌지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성공하는 예배로 내가 먼저 축복받으며 성공하는 예배를 우리 자녀들에게 물려주며 살아갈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자들 머리 위에, 그 가정과 교회와 사업장과 나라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예수 내 구주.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그때도 안 줘가지고.